자, 이백사십칠 쪽 필수예제 팔 번 한번 가볼게요. 자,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. 자, 에이비를 t 대 일 t로 내분하는 점이 했으니까, 자, 보이죠? 에이비를 t 대 일 t로 내분하는 점이, 조금 더 키울까요? 내분하는 점이 삼, 사분면 위에 있다라고 하니까 어, 별거 없는 것 같아요. 에이비를 t 대 일 t로 내분하는 점이 삼, 사분면 위. 일단 내분하는 점 요까지 좀 끊어서, 아이고, 내분하는 점 요까지 딱 끊어서 내분점 먼저 구해봅시다. 문자라고 쫄지 마시고 에이비를 t 대 일 t로 내분한다니까, 자, 요 정도 글귀가 딱 좋죠. 자, B 쓸게요. t 일 t t 일 t. 이쪽도 마찬가지. t 일 t. 그 다음에 여기도 t, 그 다음에 일 티 이렇게 딱 쓰고, 자, 좌표는 어디서부터? 항상 뒤에서부터 곱해 간다는 거 명심. bx 좌표 곱하기 오, ax 좌표가 마사, b의 y 좌표 곱하기 마육, a의 y 좌표가 곱하기 이죠. 자, 내분점이니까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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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로 연결하시면 되겠다. 자, 그럼 계산하시면요. 자, 분모 일 돼서 쓰나 마나. 그럼 분자는 오 티 플러스 사 티니까 구 티 이렇게 되니, 그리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됩니다. 됐죠? 자, 마찬가지로 여기는 마 육 티 마 이 티니까 마 팔 티 y좌표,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지. 됐지? 다 했습니다. 자, 내분점을 구했고요. 됐니? 자, 그 점이 삼, 사분면 위에 있대. 자, 그럼 내분점을 구했잖아. 이게 내분점입니다. 내분점인데 이게 삼, 사분면에 있다. 뭔 말 하려는 걸까? 그려봐. 뭔 소리인지 모르겠으면. 삼, 사분면에 점이 있대. 그럼 x좌표는 음수죠. 마치 영이 여기 있으니까 y좌표도 음수죠. 그러니까 x좌표가 음수고 y좌표도 뭐다? y좌표도 음수다. 이렇게 가시면 될 거야. 자, 일 차 부등식이니까 풉시다. 구 티가 사보다 작다. 그럼 t는 구분의 사보다 작고, 그리고 자, 마 팔 티가 마 이보다 작다니까 마 팔로 나누면 부등 방향 바뀌는 거 아시죠? 그러면 t가 사분의 일보다 크다. 짬뽕 하시면 사분의 일보다는 크고 사분의 구보다는 작다. 이렇게 되는 거 맞냐? 그럼 t가 사분의 일에서 어디까지다? 사분의 구 사이다. 이렇게 잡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될 게, 자, 지금 답은 맞는데요. 원래 뭐도 따져야 되냐면 이게 b잖아요. t랑 일 t가 b 아니냐? b. 들어봤지? b라고. 이런 제기랄 안 지워지네. B니까요. B는 음수가 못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따져주셔야 됩니다. 뭐 B, in, T가 양수다. B는 항상 양수야. 일 t도 양수다를 따져주셔야 돼요. 그럼 T가 영보다 크고, 자, 그 다음에 T가, T가 일보다 작다 되는 거 맞습니까? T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T가 일보다 작다 되는 거 맞니? 자, 그럼 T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니까 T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.
자, 그랬더니 t가 영에서 일 사이다 라는 건데, 그럼 얘랑 얘의 겹치는 부분을 구해줘야 되거든. 근데 영에서 일 사이랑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구 사이 하니까 그냥 t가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구 사이다가 나오더라는 거지. 자, 그러니까 얘가 의미가 없었던 거죠. 원래 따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 거 구 번으로 갑시다. 구 번으로 가보면 구 번으로 가보면요. 자, 요거는 쌤이 밑에 확인 체크 안 풀어줄 거야. 왜 안 풀어줄 거냐 하면 똑같거든, 맞지? 쌤이 푼 팔, 구 번과 똑같기 때문에 그냥 잘 이해 안 되면 다시 보고 다시 풀어보세요. 자, 그러면 점 A, B에 대해서 에이비를 K 대 이로 외분해라. 에이비를 K 대 이로 외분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에이비를 K 대 이로 외분하시면 외분하면 되겠지. 어떻게 외분할까? 자, 일단 공식 외분하는 점 했으니까 외분점을 먼저 구하자. 맞지? 그러면 케이 이, 케이 이 이렇게 될 거고, 이쪽도 케이 이, 케이 이 이렇게 될 겁니다. 좌표는 역시 B에서부터 곱해가면 B의 X좌표, 그 다음에 A의 X좌표, 그 다음에 B의 Y좌표, A의 Y좌표. 외분점이니까 연결부호는 마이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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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. 자, 정리합시다. 정리했더니 K마 이분의 뭐가 된다? 마삼케이 마사죠. 마삼케이 마사가 될 거고, 자, 이쪽은요 K마 이분의 오케이 마이너스 육이 될 거야. 됐지? 자, 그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대. 야, 이 점 외분점이 얘인데 얘가 이 직선 위에 있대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니? X 자리에 얘를 대입하고 Y 자리에 얘를 집어넣어라, 이런 얘기인 거지. 되겠죠? 자, 이 점을 X 자리에 넣고 Y 자리에 넣어라. 위에 있다니까. 자, 넣을게요. Y 자리에 넣고 X 자리에 넣으면 K마 이분의 오케이 마이너스 육은 K마 이분의 마 삼케이 마 사 빼기 육인데, 자, 보세요. 이 방정식 계산할 때 분모 있으면 분모부터 없애야 될 거 아니야. 양변에 K마 일을 곱합니다. 그럼 얘는 약분돼서 죽고 얘도 약분돼서 죽고 여기는 케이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되겠지. 끝났어요. 오케이 마 육이고 마 삼케이 마 사 마 육케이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된 거 맞지? 자, 계산하자. 어, 이거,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 케이인데 이항되면 왼쪽으로 이항시키자. 십사 케이 된 거 맞냐? 구 케이 넘어오니까 십사 케이고, 자, 그 다음에 육이 넘어가면 플러스 육 되니까 얘, 얘, 얘 계산하니까 십팔 마 사라서 십사 되지. 아하, K가 이쁘게 나왔네. K가 일입니다. 이렇게 구해주시면 될 거야. 쉽지? 맞지? 어이구, 점을 몇 개 찍는 거야? 미친 거야? <laughs> 자, K가 뭐다? K가 일입니다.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밑에 거는 똑같아서 쌤 안 풀어드릴게요.